검수완박 법안과 함께 악법으로 꼽히고 있는 법, 바로 차별금지법이죠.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은 끊임없이 차별금지법 제정을 하려고 시도했었는데요. 그래서 차별금지법 반대 목소리를 내고 있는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4월 말 국회 앞에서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시민들과 찬성하는 시위가 있었는데요. 우리공화당은 이미 대선에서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분명한 목소리를 내어왔지요. 현재 인제대 법대 교수이신 한상수 최고위원님이 진행하시는 이런 악법이 대한민국을 망친다 이 편에서 자세히 다룬 바 있습니다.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현장 목소리를 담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동대학교 석좌교수로 있는 길원평 교수입니다. 제가 요즘 국회 앞에서 텐트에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가 지난주 월요일부터 차별법 제정연대에서 2명이 단식하고 10개의 텐트를 쳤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맞대응하기 위해서 제가 지난주 수요일부터 단식하다가 한 3일하고는 지금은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제가 텐트에서 잠을 자고 있고요. 저희들이 이렇게 하는 이유가 정말 차별금지법이 통과되게 되면 수많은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제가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유치원부터 동성애와 성전환 정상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백지 같은 마음을 가진 아이들한테 그런 교육을 시키면 청소년 트랜스젠더하고 청소년 동성애자가 증가합니다. 실제로 영국에서는 이런 교육을 시키니까 10년 만에 33배가 됐습니다. 또 스웨덴에서는 10년 만에 여자 청소년 15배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만큼 절대로 그렇게 돼서는 안 된다 생각하고, 두 번째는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남녀 구분이 없어집니다. 생물학적으로 남자라도 자기가 여자라고 생각하면 여자 화장실, 탈의실, 목욕탕, 여자 경기에 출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성들이 성범죄에 노출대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차별금지법을 누가 막아야 되느냐? 학부모와 여성들이 막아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서구는 모르고 만들었습니다. 그냥 차별하지 말자. 그러니까 좋은 뜻, 정말 착한 마음으로 시작했는 완전히 사기를 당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만큼은 절대로 속지 않고, 또 다행인 거는 이미 통과된 나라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피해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우리나라를 만들지 말아야 되고요. 정말 지금 현재 유럽이나 미국 모두 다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만큼은 꼭 이거를 지켜서 정말 오히려 우리나라가 서구나 미국을 바른 길로 인도하는 그런 국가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듣고 많은 분들께서 이 차별금지법의 문제점을 널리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별금지법에 대하여 관심을 가지는 이유는 그런 부당한 일이 벌어지게 될 것이 너무나 자명하고, 그래서 깨어있는 국민이라면은 누구든지 차별금지법이 통과되지 않도록 외치고 목소리를 내고 이제 그렇게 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하게 돼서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다음 세대를 망치는 악법, 차별금지법 반대에 앞장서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차별금지법 반대 목소리에 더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